제가 이분이 왜 들어왔나 싶어서 내가 꼭 시키려고 그러는데 지금 인도에 계시지 않나요? 심대섭 사장님이? 그렇죠? 네. 네. 스피치를 안 하면 대단히 섭섭하신 분이에요. 이름이 그렇대요. 심대섭 씨. 인도에 계십니다. 인도에 계신 분 먼저 스피치를 듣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잘 들리십니까? 현지 인터넷 상황이 좀 안 좋아서요.
네, 네, 뭐 그런 대로 해보세요. 예.
아, 예, 안녕하세요. 애터미를 만나지
예.
않았으면 심심해서 대표로 인사드립니다. 현재 인도에 와 있습니다. 있는데요. 예, 제가 손님하고 지금 여기 인도 시간은 6시 45분입니다. 저녁 식사 먹기 전에 잠깐 틈을 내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려고 전화 왔습니다. 한 가지 재밌는 일은 인도에서 뉴델리에서 제일 맛있다는 한국 식당에 왔었는데요. 그 한국 식당에 오니까 저희 애터미 제품이 완전히 진열이 돼 있더라고요. 역시 애터미 대단하다. 한국에서 제일 좋은 식당에도 진출이 돼 있다. 네, 그걸 봤습니다. 그래서 제가 오늘 어제 제가 인도한테 저희 그 아쿠아 선크림, 아쿠아 수분 크림을 제가 좀 전달을 했습니다. 그래서 한국에 있는 최고의 회사가 만든 제품이다 전달했고요. 제가 우선은 아직 그분한테 애터미를 얘기를 하지는 않았지만 저도 인도는 처음입니다만은 애터미 그분하고 정도 그 정을 쌓아가지고 오늘도 인도 분을 5분이나 만났는데 명함을 다 받아놓고 향후에 잠재 고객으로서 그분들께 애터미를 잘 전달하겠습니다. Curating도 지금 그분들한테는 하지는 못합니다만은 우선은 제품을 우리 수분크림을 드리면서 제품을 전달하고요. 제가 원래 중국에서 사업을 먼저 시작하려고 했습니다만은 중국 정부가 문을 안 열어줘서 인도에 먼저 들어왔습니다. 제가 인도에서 열심히 애터미의 깃발을 꽂고 한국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예, 감사합니다. 뉴델리 공기가 많이 안 좋은데요. 건강.